A suspect resisting arrest in Textile City.
어때요? 어?
Attention all units, we are code 4. No further units required.
아, 잠깐만. 깔렸어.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아까 안 깔렸잖아. 안 깔렸잖아? 어휴, 아, 잠깐만. 아니,
어, no, no. 못생겼다고 바로 후려버리네. <laughs>
이봐. 이건 대본에 없던 거잖아. 빨리 일어나. 어디 먼저? 아니, 저. 봤죠? 이거 다 대본대로 한 겁니다. 빨리 일어나. 어휴, 잠깐만. <laughs> 표정이 매우 슬퍼 보이네요. 자, 자네 잘했다. 이번에 나랑 같이 기나긴 여정을 따라한 게 어떤가? 뭐 뭐라고? 뭐 그래요. 자, 한번 시작을. 아, 잠깐만. 나 형사인데? 저 경찰하면 안 돼. 아이고. 그래, 미안하네. 일로와봐요. 나 경찰관이 있어야 돼. 유니폼 있는 경찰관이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경찰 모드 시즌 4 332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Sit down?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Units respond code 3. We have a Grand Theft Auto.
뭐 나온 것 같은데? 어? 뭐야? 바빴어? 아까 sit down 안 나왔어요? 왼쪽 위에?
씨, 못 봤는데?
아, 있다. Sit down. 아, 늠름한 자세. 아, 그래요. 일어나. 가자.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탈 차가 말이죠. 메기타 암행 경찰차. 빨리 와. 무엇입니까? 우리의 메기타. 대한민국 밥상을 책임지는 메기타. Yes. 이 차량도 국장님 작품이고요. 국장님이랑 그 어떤 분이, 아, 이름 성함이 뭐였지? 잠깐만요. 국장님한테 받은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만드신 분이 아마 다른 분인가요? 잘 모르겠네요. 국장님 그 팀 안에 또 다른 분이 만드신 것 같은데, 네, BSOD님, 네, Blue Screen of Death. 아이고, <laughs> 네, 불스네요, 불스. 네, 감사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어제보다는 차가 조금 더 빨라요. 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네, 0.3초 더 빠릅니다. 제로백이. 이 차는 2.5리터 직렬 4기통에 191마력, 어제는 185마력이었고, 그 다음에 8단 자동 변속기, 연비가 더 좋고요. 그 다음에 7.1초 제로백이. 자, 한번 신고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네.
Attention all units, we've got a suspect resisting arrest in Textile City.
자, 우리의 메기타. 자, 빨리 신호 켜. 아니, 됐다.
Suspect last seen in Textile City.
텍사스 시티. 자, 지금 남성입니다. 제가 별로 안 좋아하죠? 아, 뭐래. <laughs> 미쳤나, 왜 이래. 자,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 그러는데 이상 같은데?
그러면 안 돼.
Attention all units, we've got a suspect resisting arrest in Textile City.
어때요? 어?
Attention all units, we are code 4. No further units required.
아, 잠깐만. 깔렸어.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아까 안 깔렸잖아. 안 깔렸잖아. 잘릴 듯. 자, 일어나세요. 어휴, 차 정비하고 계시네. 그래요? 아, 뭐래. 어? 바다 해자 맞나 저거? 바다 해물? 아닌가? 모르겠다. 해산? 물? 아, 그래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살았죠?
Wait a sec, buddy.
너 영장 있지? 어?
Let's see some ID, huh?
Let's see some ID, huh?
Thank you.
Thank you. 브루노 조슈아. 브루노 뭐라노? 아, 뭐래. 여기 가서 야, 8월. 아, 이게 저 뭐, 또 까먹었어. 저 뭐지? 가석방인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유 진짜, 아유 진짜. Arrest warrant는 이제 그 체포영장이죠? 네, 성폭행으로 3년. 어? 3년밖에 안 돼? 미국은 더 세지 않나? 그래요. 일로와.
Hold on a sec.
체포해. 자, 공기사, 아, 공기사에 공형사.
Dispatch to an available unit.
이상한데 말이?
Can I get you respond to a 911 hang-up? Suspect is unknown at this time.
네, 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체포해주고.
Location is marked on your GPS.
아무래도 형사가 와도 유니폼 있는 경찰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네, 시민들도 빨리 인식을 하고. 뭐 미국은 그렇습니다. 빨리 타.
Sorry. 아유. 됐죠? 네, 빠져볼게요.
Attention all units, we are code 4. No further units required.
자, 저 신호 건너뛰고
All units return to patrol.
Be on the lookout인가? Be on, 아, 뭐야 이거? 까먹었어. 볼로. The vehicle was reported. 뭐? 아,
Attention all units. We have a civil disturbance in Pillbox Hill.
나오세요. 못 봤어. 아, 잠시만. 다시. 아, 이거죠? 아, 이거지? 맞다. 차가 쿠프 76WSL370. 그 차 뭔 차이지? 자, 차는 포르쉐입니다. 이거 되나 이거? 아, 저 잘못했다. 아야야야야야, 쏘리, 잘못했어요. 리셋. 말타! 안 타? 이거 안 나오지? 아, 안 나오네. 이런. 오, 쏘나타. 예, 요거 구자님, 예, 저거 제가 다음 주까지는 꼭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쉐를 찾아라. 아, 저거 아닌데? 안 보이는데? 아, 저 또 왔다, 저거. 아이씨. 아!
Officers report a suspect on the run in Hawick.
저거 이벤트 다음 주까지 없애볼게요.
Dispatch, we have a visual.
뭐야, 니가 왜, 뭐야 이거? 응? 경찰이세요? 뭐야? 어! 아, 진짜! <laughs>
그것도 경찰이야?
GTA 그 데이터상 저것도 경찰차예요. 예, 맞아요.
그것도 신기하네.
어쭈?
Assistance needed in Vinewood Hills.
느려. 전륜구동. 아우, 진짜.
Bobcat 4, we're en route.
자, 이제 막 다른 게 들어왔고요.
Dispatch, we got eyes on the target. Moving to engage.
Dispatch. 막어!
Backup needed in Vinewood Hills.
뭐, 막는 게 뭐 이렇게 막는가? 내가 세워줄게. 아, 튀겼어. 아! <laughs> 튀겼어. 이 자식이, 어? 일로와.
운전하다가 핸드폰 하지 말랬지?
이,
자, 한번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땡기시오. 목소리 삑사리 났어.
뭐 하고 있구나. <laughs>
Yes? 아, 아까 그 신호등에서 시작했어요. 반갑습니다. 아저씨, 어? 투살이면 다야? 어? 난 맥이타야.
Let's see some ID, huh?
Let's see some ID, huh?
Thank you.
You see that the driver is not wearing seatbelt. 오케이, 안전벨트 안 맸어요. 79년생? 아유, 씨. 프랭크 영. 프랭크가 정말 젊다는 거를 강조하고 싶다는 거죠? 아, 뭐래. 그래요. 헌틀리. 프랭크 영. 아씨, 어? 뭐야? 응? 이 사람 누구야? 응? 누구지? 일단 이 사람. 야, 뭐야? 응? 버그야? 뭐야, 왜 두 개야 이거? 응? 어? 어? 아, 버그네. 에이씨. 다시. 버그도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어쨌거나. 자, 일단은 vehicle operation. 안전벨트 안 맸죠? 안전벨트 안 맨 게 어디지? 일단 seatbelt 안 나오네? 버그 걸렸다. 에이, 그러면은 드리고 일단은 어? 뭐 안 나와. 아, 뭐 안 됐나? 됐다가 나오는데? 있잖아. 아, 이거 버그 걸렸다 이거. 아, 어떡하지 이거? 그럼 한 번 더 받아. Yes? Submit. <laughs> 두 개야. 어? 아, 이거 버그 먹었다. 아. 뭐 졌다고 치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네, 가세요. 버그 걸렸다. 아, 그래요? I need to smoke something. 이 사람도 안 춥나?
He's been doing shows
하기야 이거 모드로 눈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아마. 아이,
What's up?
누가 주차를 이딴 식으로 하래.
Oh my god, I got so smoked out last night.
일로와. 이 차 뭐야?
I think I blew a guy.
Target vehicle license plate 7 King John Queen 211.
어? 아니, Please perform VIN number check. 이거 어떻게 해?
A traffic violation.
VIN number 체크하라고?
Approach with caution.
어떻게 체크해? 어? 아, 이렇게? 오. 일단은 일로 가서. 아이!
반갑다. 자, 헌틀리? 아, 맞구나. 이 차 뭐야? 아무런 정보가 없는데? 네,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저 번호판도 잘못됐네요. 예, 없는 번호판입니다. 이거 그냥 가짜로 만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문 따고 견해해주세요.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Rockford Hills.
오, 아니 뭐야, 총 있어. 그거 아니야? 뭐 어디 뭐 작업 마치고 차 버리고 간 거 아니야? 뭐 그럴 수도? 네, 중요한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맞죠? 맞다. BMW만큼 저 정도는 차를 넣어줘야지. 뭐야. 됐죠? 됐다. 오, 예, 예. 조심. 자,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신고 안 들어오지? 아, 그래요? <laughs> 꺼놨었군. 바로 들어오네?
Officers report a suspect resisting arrest in Rockford Hills.
락포드 힐스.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아! 멀어지네? 그래도 어제보다는 빠르다. 조금 토크가 더 센 것 같아요.
Dispatch, perp in sight.
자, 실례합니다. 오! 어, 이거 안 켜져? 어, 안 되네? 에? 왜 안 돼? 옵티콘 고장났어요. 옵티콘은 이렇게 사이렌 올리고 가다 보면은 신호가 빨간불이잖아요. 그럼 그거를 초록불로 만들어줍니다. 어휴, 미끄러진다. 밀어! 어휴, 어휴, 어휴. 갔어! 자, 비켜주시고.
Assistance required in Mission Row.
미션, 어우. 어휴, 어휴.
Acknowledge. On our way.
야, 화면 너무 하얀데? <laughs>
Dispatch, we got eyes on the target. Moving to engage.
밟으세요! 메기타임 보여주마. 잘 밀린다. 뭐야, 어? 버터야? 오, 안 속네. 오!
이 사람 뭐야? 어이! 막어! 아니, 내려. 아니. Get out car. 형님 빨리 일로 와요. 일로 와요. 턱!
MOS in pursuit of suspect on foot.
됐죠? 빨간 머리, 아, 뭐래. 아, 그거 아닌가? <laughs> 그래요. 됐죠? 이렇게 해서 사건 처리는 되었습니다. 자, 견해해 주시고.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La Mesa.
코카인. 야, 뭐 이렇게 많아. 네, 마약하지 마세요. 네, 큰일 납니다. 뭐, 저 뭐야? 아, 안 들어가? 아, 됐다.
Assistance required in La Mesa.
자, 좀 실례할게요. 뭐야, 저 또. 에? 아, 저 또, 아유, 참. 들어와. 야, 상대 좀 마. 들어와.
Officers report a 148 in La Mesa.
어디 간대? 간대? 아니죠? 막혔죠? 막혔죠? 해봐? 막혔죠? 오우!
Dispatch, suspect located.
오!
Moving to engage.
뭐야, 이거? 옆에 뭐야, 이거? 경찰? 뭐야?
Suspect is on foot, dispatch. We're in pursuit.
투명인간? 뭐야?
Dispatch, we got eyes on the perp.
GTA 버그 심한데? You under arrest. 가만있어. Nice. 체포해, 빨리. 어휴, 오지마. 어디까지? 어어? 그 뭐야, 이거? 일로와, 이씨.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이거? 됐죠? 됐고. 네. 아, 안 땡겨지구나. 아, 이거 뭐 잘못됐네. 그래요? 아니, 일로와. 내려봐요, 빨리. 아니, 뭐해? 아씨, 일로와봐요. 정신 나갔어요? 경찰이 거기 있는데 쭉 들어오는 게 어딨어? Dispatch. 에? 이거 안 되지? 안 되네? 에? 아, 이거 버그랬다, 이거. 아, 오늘 진짜 이상하네. 알렌 멀피. 자, 알렌 멀피 27살. 사고 난 적이 있었네. 그 다음에 그 차선 변경을 이상하게 한 거 있고. 그러면은, 아, 이것도 버그 걸렸네, 이거. 일단 기록은 남겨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공무 집행 방해를 할까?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 가서 공무, 아, 이것도 버그 걸렸다. 아.
여기 있던데. Obstruction of Justice 여기 있다. 자, 아, 이건 나오네? 오케이, 그러면 저 벌금 주는 시스템이 이상한 거고 얘는 정상이네요. 오케이, 9개월. 일로와. 네, 당신 체포하겠습니다. 공무집행방해로, 물론 짧은 순간이었지만은 예, 체포하도록 할게요. 어어, 뭐야. 차 치울게요. 됐다. 치워두고, 자, 차는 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La Mesa.
뭐 이상은 없네요. 확인. 자, 그리고 가시고, 저 데려와주세요.
Assistance required in La Mesa.
됐죠? 자, 차를 다시 이렇게 세워두고 내려주고 빨리 와! 왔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왔고, 에이. 자, 저희들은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저 견시까지. 맞다. 까먹었어. <laughs> 자, 차 조사하고 견인차 부르고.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La Mesa.
오케이, 됐다. 자, 진짜로 예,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센슈어스 같은데 이거 차? 지금 생각났어. 이거 앞에가 센슈어스 같은데? 뭐 그래요. 일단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Dispatch to an available unit. Can you respond to an unknown 911 call? We've gotten a ping that someone tried to call 911 but hung up on us.
Unknown 911
The location is marked on your GPS.
위에라고? 저 어떻게 가? 아, 돌아가대? 자, 이 신고를 마지막으로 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내일 출근해야 돼요. 뭐야 이거 또? 어이? 어우, 정신없네 이거. 아주머니 뭐하세요 여기서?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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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으흐 으흐. 경찰 안 올 줄 알았어요? 아, 이거 공권력 남용이네. 아직 낭비네. It's not wrong, man.
장난 전화였다고요? 어, 그쵸? 이씨. 왜 또 울어? 아, attempt to stop. 오케이. 어이, 깜짝. 아, 이 차도 왜 이래? 라봐요.
Wait a sec, buddy. Let's see some ID, huh?
Let's see some ID, huh?
Thanks.
일단 이렇게 하고, 라봐요. 네, 이건 약간 미국법이 좋아서 하는 겁니다. 이거 잠깐 수업 채울게요. 안전을 위해서.
Hold on a sec. You're mine now.
그렇죠. 뒤에 태우는데 갑자기 뒤에서 공격할 수 있으니까. 응? 이벤트? 아, 차들이 더 평균 속도보다 빠르게 운전한다고? 아, 그래요? 이거를 아니, 자, 앞에 이거 안 돼? 앞에 태우고 있었는데? 아닌가? 아, 안 되구나. 일단 타세요. 여기서 나가야 되니까. 타시고 일단 서로 갑시다. 아, 이거 오랜만인데? <laughs>
If it's nice tomorrow, I may go jogging.
실례합니다.
My body can't be all brains.
자, 여기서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머니 일로 와봐요. 내려. 어? 뭐, 에? 아, 됐다. 자, 아주머니 일로 와봐요. 일단은 조사해 주시고. 89년생? 릴리 워드 female. 그거 있어봐요. 잠깐만요. 딱대. 오케이, 조사해보도록 할게요. 사람이죠? 35살? 얼굴 아닌데? <laughs> 자, 이거를 체포하는 건데 이게 그게 있으려나? 아, 여기 있다. Abuse of 911 여기 있다. 야, 장난전 했죠? 그럼 된가? 유죄? 아, 유죄인데 일단 감옥은 안 가네요. 야, 씨, 100만원. <laughs> 야, 그래, 이래야 돼. 이래야 두 번 다시는 안 하지. 자, 체포를 했지만은, 네, 풀어드리고.
Any more crap, you're wearing bracelets.
Attention all units, we are code 4. No further units required.
아니, 가만있어.
Wait a sec, buddy.
어디가?
All units return to patrol.
가만있어 봐요. 일단 멈추자 먼저 한 다음에 빨리 와. 너나 왔다. 어디? 정말 쉽죠?
아, 잘못 눌렀어. 아니.
Dispatch, we have a visual.
컨트롤 T 누르는 게 뭐라고? 컨트롤 T하고 R 같이 눌렀어. 이런. 어떻게 이거?
Hello.
Hello. 다시. 미안해요. My 실수. 이게 왜이래? 살았다. 다행이다. 아주머니 미안해요. <laughs> 아니, 아주머니 아닌데? 89년생인데? 돈 낼름? 그래요.
Hold on a sec.
자, 왜 안 떠? 됐다. 이 지금 누님이거든요? 저 누님이 대신 해주세요.
Ugh. Fucking fuck.
이 형님 왜 이래? 가만히 있어. 일단 가만히 있어. 뭐 이상한 게 있네? 약했네. 일로 오세요. 아, 자자자자자. 그래, 일로 가자. 보내고. 이거 되나 이거?
Dispatch to any available unit.
어?
Can you respond to a possible Karen at a local business?
어? 아, 잘못 눌렀다. 아, 이런.
The suspect is causing a scene in the store. The caller said that the suspect may be armed with a weapon.
잘못 누름. 넣었다고 치고, 예, 저희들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예, 다음 주까지만 그 소나타를 하고, 예, 그 다음에는 다른 시리즈 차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오늘 하고 다음 주까지 소나타를 하고 스타리아를 할지 아니면 뭐 다른 차를 할지 한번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하고요. 네, 저는 또 다음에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Dispatch to an available unit. Can you respond to an injured
자, 좌회전 할 겁니다.
예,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아! <laughs> 아, 타이밍 좋았는데, 아, 빗나갔어.